여러분, 국내 영화 중에 아수라라는 영화 아시나요? 재미나 작품성은 둘째치고 제목만큼은 진짜 잘 지었다는 생각이 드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는 후반부 장례식장 씬인데요. 그곳에서 누가 선이고 누가 악인지, 누가 아군이고 적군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목숨을 건 게임이 펼쳐집니다. 모든 게 아수라장이 돼요. 왜 생뚱맞게 영화 얘기를 하냐면 현재 달러 환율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아수라장이 됐기 때문이에요. 혼돈의 카오스에 빠진 달러 환율, 그 밑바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오랫동안 구독해 오신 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작년 11월 초 이 부분부터 저는 3개월 동안 내내 달러 약세 의견을 주장을 했었어요. 무조건 파셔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해오다가 2월 3일 날 셀 의견을 거둬 드린다고 선언을 합니다. 2월 7일, 여기 음봉이죠. 요날을 기점으로 달러는 이제 강세 국면으로 전환됐다. 달러를 사는 게 좋겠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 후에 올린 영상에서도 2월 13일, 여기 이제 긴 장대 양봉이었죠. 달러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주장을 했고요. 요 직전에 올렸던 2월 22일 달러는 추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22일 이후에 달러 환율은 약간 올라가긴 했습니다. 1330원대까지 노크를 했는데 불행하게도 3월로 들어서면서부터 약세 국면을 보이고 있어요. 2월 22일 날 기준 환율은 1305원쯤 됐거든요. 근데 요 부분만 놓고 보면은 지금은 약간 좀 핀트가 어긋나 있는 상황입니다. 한 5원 정도 제 의견과는 정반대로 환율이 약세 국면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제가 달러 강세 의견을 처음 내세우기 시작했던 거는 2월 7일 여기였으니까 당시 환율이 1260원대였어요. 그러면 지금 거의 1300원 가까이 됐으니까 약 30원, 40원 정도는 여유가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 영상 이후 2월 23일 그때부터 오늘까지 3월 7일까지 이 부분에 해당되는 달러 수급 검은 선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환율 분석을 일주일에 최소 한 편 정도는 올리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한번 건너뛰고 말았어요. 왜냐면 3.1절 공휴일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렇다면 가장 최근에 올렸던 2월 23일 영상, 그때 당시에 저는 뭐라고 했냐? 첫 번째, 달러 환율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메인 역할을 했던 거는 국내 수급, 즉 은행권의 달러 매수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2월 12일 전후로 국내 외환당국의 1차 경고장이 날라들었고, 이 국내 달러 매수세가 사그라들 것인지 말 것인지가 상당히 중요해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국내 외환당국의 컨트롤, 이 범위가 안 먹히는 역외 수요에 있다. 매수세가 강력하게 출회가 된다면 국내 수요가 꺾일지라도 환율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설령 약세를 보일지라도 잘해봤자 박스권이다. 하나 더 말씀드렸죠. 달러 환율 이면에는 이 큰손들 간 치열한 주도권 싸움이 벌어지고 있고 지금이 이 싸움 구경하기 제일 좋을 때다. 결론, 국내외에서 달러 매수세가 여전히 견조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국내 원달러 환율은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거의 2주가 흐른 지금 이 달러 수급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제가 환율 분석을 할 때는 2단계로 한다는 거. 1단계는 검은 선으로 대표되는 가격 변동성, 2단계는 수급을 분석하는데 오늘은 이 중에서 수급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게 훨씬 중요해졌거든요. 나머지 검은 선 분석은 내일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렸던 2월 23일 환율은 8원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그런데 저한테 중요했던 거는 이 액면선으로 나타나는 환율 움직임이 아니라 수급상으로 나타나는 빨간 선과 연두색 선의 궤적 흐름이에요. 즉 역외 헤지펀드의 수급이나 국내 은행권 수급에서 그 어떤 매도세도 감지가 되지 않았어요. 만약에 매도세가 감지가 됐다면 빨간 선이 이렇게 하락을 했든 연두색이 이렇게 고꾸라졌던지 간에 반응을 보였을 거예요. 큰 손들은 꿋꿋이 달러를 저가 매수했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거죠. 아, 여기 적어놨네요. 환율 하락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두 개 선을 근거로 아, 달러는 계속 갈 수밖에 없겠구나, 롱 의견을 유지한다. 하루 뒤인 24일 역시나 달러 환율은 전날의 하락폭을 만회해주는 상승세가 나왔고요. 중요한 건 빨간 선 꼬다리 그리고 연두색 선 꼬다리죠. 상승폭이 약간 꺾였지만 그래도 하락하진 않았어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정점을 찍고 내려갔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죠. 그래서 뭐다? 롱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강세 의견을 유지한 대가, 하루 만에 18원이라는 아주 달콤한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빨간 선이 너무나 창창하게 올라가고 있고 연두색 선도 뒤지지 않게 올라가 버렸어요. 역시 보람이 있다. 시너지 효과라는 얘기는 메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국내 은행권 달러 수요고 서브 보조 역할을 하는 게 역외 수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국내 외환 당국이 1차 경고장 이 회의를 열었다고 했죠. 이렇게 창창하게 올라가고 있으면 주인공 역할, 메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고 볶고 뭐 폭락을 하더라도 달러 환율은 여기 흐름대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하물며 빨간 선까지 덩달아서 올라가고 있네. 이거는 완전히 시너지 효과 그 자체였다는 얘기입니다. 하루 지나서 환율은 0.4원 빠졌고요. 빨간 선은 상승폭 둔화 현상이 나타났으나 이건 정점을 찍고 내려온 게 아니었죠. 그리고 우리의 희망이자 호프인 이 연두색선, 국내 은행권 수요는 여전히 탄탄하게 뒷받침해줬습니다. 자, 이제 달이 바뀌고 3.1절 하루 쉬고 3월 2일 날 환율은 7원 넘게 빠졌는데 이 7원 넘게 빠진 거에는 의의를 저는 안 둔다고 말씀을 드렸죠. 빨간 선이 드디어 역외 수요가 꺾이기 시작을 했어요. 메인 역할을 하는 연두색선마저도 수상한 낌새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점점 하락을 한다면 제가 주장을 하고 유지를 했던 환율 강세, 롱 의견을 꺾어야 될지도 모른다는 일종의 공포감이 조성이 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하루 지나서 환율은 드디어 우려했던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14원이나 빠졌고요. 분화 조짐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역외 수요는 하루 만에 치고 올라왔어요. 물론 정점 여기 대비해서는 여전히 낮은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하락을 했다가 조금 튕겨져 올라왔다는 거는 다시 역외 수요가 달러를 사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정작 중요한 문제는 연두색선의 하락폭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의 근심 걱정 조바심은 말도 못하게 치솟았습니다. 이날 뭐라고 했느냐? 제 블로그에 이렇게 썼습니다. 참고로 마술사의 시장 읽기는 제 블로그 이름입니다. 네이버에 마술사의 시장 읽기 치시면 바로 떠요. 그리고 후원자용 글이라는 거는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 5회 비공개글 형태로 올리는 일종의 시황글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시는 달러 환율 분석, 코스피, 코스닥, 미국 주식, 비트코인, 삼성전자 주식 시황까지 매일매일 올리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면 금방 나옵니다. 문제는 필자가 항상 곁들이고 있는 수급 분석에서 정말 당혹스러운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다. 역외 수급과 국내 수급이 진흙탕 싸움을 벌이기 시작했고 1라운드가 끝난 현재 국내 쪽 달러 매도가 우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단 경기는 3라운드까지 벌어진다. 아직 결판이 난 게 아니다. 다시 돌아와서 연두색선의 하락 그리고 빨간 선의 반등, 이 두 개 중에 누가 더 가파르게 나타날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뜻이었죠. 이번 주 월요일 환율은 계속 빠졌습니다. 5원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수급 궤적에서 매도세가 멈췄다는 징후가 포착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전히 오리무중 아수라장인 상황이다. 하지만 급한 불은 껐다. 하루 전 지난주 금요일날 이 매도세를 멈추고 반등에 나섰던, 매수세로 돌아섰던 역외 수요가 물론 베스트 시나리오는 추가로 올라가 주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적어도 이렇게 잠깐 반등했다가 도로 내려가는 거, 이 시나리오는 적어도 연출하지 않고 평행선을 유지했다. 이거는 그럭저럭 매수세가 현상 유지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훨씬 더 고무적이었던 거는 하락하기만 했던 연두색선이 드디어 평행선을 그리기 시작했다는 거였죠. 이거는 물론 매수로 돌아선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매도세가 잦아들었다, 이제 안정화됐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썼죠. 혼돈의 카오스를 거듭하고 있는 큰손 수급이 막장 드라마를 연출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린다. 미리 귀띔해 드리자면 오늘 역외 국내 수급 모두 중립 스탠스를 보였다. 평행선을 그렸다. 예측 불허 점입가경 이전 투구 양상을 보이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그리고 어제 화요일 환율은 드디어 하락을 멈췄습니다. 2.5원 상승을 했는데 빨간 선은 역시 평행선을 이어갔어요. 훨씬 고무적이었던 거, 자세히 한번 돋보기를 아니면 이거 휴대폰 이거 화면 이거 좀 확대해서 보시면요, 연두색 선이 버선 코 모양 뺨치게 슬쩍 살짝 이렇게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연두색 선이든 빨간 선이든 지금 상황에서 하락을 하면은 이건 무조건 안 좋은 거야. 조금 뭐 0.1도라도 좋으니까 올라가기만 하면은 달러를 매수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슬슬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수급 분석할 때 항상 끝판왕 그래프로 보여드리는 그래프가 있죠. 바로 이 녹색선 그래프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중치를 매일 다르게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역외 수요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국내 은행권 수요에 무게가 실리기도 해요. 이 선이 올라간다는 건요, 달러를 큰 손들이 마구마구 사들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내려간다 라는 거는 달러를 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권을 이렇게 기고 있다. 이거는 일종의 착시 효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환율이 심상치 않게 갑자기 예기치 못하게 하락으로 돌아섰던 요 3월 이후 부분이거든요. 3월 이후에 두 선을 비교를 해보시죠. 환율은 뭐 20, 30원 빠졌다고 쳐요. 제 기준에는 전혀 빠진 게 아닙니다. 녹색 선이 하락을 한 날이 있었나요? 요 3월 이후에? 지금 제가 볼 때는 계속 꾸준하게 올라오다가 어저께 평행선을 그렸다? 이 정도? 이거는 하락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러면 이거는요, 환율이 하락을 했는데도 국내 수요 또 역외 수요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거는 buy라고 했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거래가 체결되는 그 데이터는 많이 빠졌을지언정 큰 손들은 저가에서 야금야금 쌓아 올렸다는 뜻입니다. 호가를 한 단계 두 단계 계속 밑으로 끌어내리면서 달러를 있는 족족 끌어 모았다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그래프 녹색선 하나만 보고서도 계속 달러 강세 의견을 꺾지 말아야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2월 22일 날 그리고 23일, 24일 살짝 상승폭이 둔화됐지만 27일 역외 수급은 계속 탄탄하게 쌓아져 올랐죠. 28일 살짝 상승폭이 둔화가 됐습니다. 3월 들어서자마자 맥이 풀렸는지 폴싹 주저앉았고 다행히 하루 만에 치고 올라가는 V자 반등을 선보였고 이번 주 월요일날 평행선을 그리는 데까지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3월 7일도 역시 계속 가로로 움직였어요. 일단 터닝포인트 요 지점에서 저점을 찍고 올라온 상황에서 계속 평행선을 그리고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소폭이나마 계속 매수세가 여기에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국내 은행권 달러 수급을 한번 살펴볼 텐데 2월 22일 날 문제없이 올라갔죠. 23일에도. 그리고 살짝 상승폭이 둔화가 됩니다. 하지만 2월 27일 날 불쑥 올라갔고요. 2월 28일 아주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을 했죠. 그런데 역시 3월이 되자마자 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습니다. 3월 3일도 타격이 컸어요. 쭉 빠지고 말았고요. 그러나 천만다행으로 3월 6일 날 일단 하락세를 멈췄습니다. 그리고 어제 연두색선은 평행선에서 벗어나 슬슬쩍 간보듯이 올라가 버립니다. 국내 은행권 달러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 이때부터 시작된 달러 강세 추세가 3월로 바뀌면서 약세로 돌아서기 시작했고, 요 달러 약세가 추세 전환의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은 잠깐 쉬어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일종의 조정 국면으로 봐야 할지 감이 안 잡힌다는 거죠. 물론 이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하지만 아주 중요한 힌트를 제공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요 부분입니다. 11월 15일부터 22일까지 40원 가까이 튀어 올랐는데 이때 이 전문가들이 상당히 좀 많이 흥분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튀어오르는 걸 보고 다시 1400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롱 의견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쭉 미끄러졌고 이거는 주식으로 치면 일종의 페이크 상승, dead cat bounce다 라고 결론이 나왔죠. 그렇다면 이 dead cat bounce 기간에 수급상으로나 검은선상으로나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본다면 우리가 맞닥뜨린 이 부분을 판단하는데 아주 중요한 힌트를 제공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당시 저는 뭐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검은 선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을까요? 환율이 7원 넘게 오르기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환율 검은 선은 꿈쩍도 않고 있다. 묵묵히 제 길을 갈 뿐이다. 화살표 방향, 핑크색 화살표는 그대로 유지를 한다. 검은 선은 쭉쭉 빠지고 있었죠. 갑자기 긴장감이 고조되기 시작합니다. 11월 17일 환율은 14원이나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환율 검은 선은 오늘도 요지부동이었다. 웬일로 계속 일직선으로 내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환율 상승세는 충분히 용인해 줄 수 있다. 저의 숏베팅은 계속 14원 상승에도 이어졌다는 겁니다. 18일 1.2원 상승을 했고요. 환율 검은 선은 오늘도 하락했다. 숏 의견을 이어간다. 21일 환율은 14원이나 급등을 했고요. 검은 선이 하락세가 완만해졌다. 이게 바닥을 찍는 과정인지 환율이 아니면은 잠시 하락을 쉬어가는 과정인지 도통 알 수 없는 상황이다. 하지만 검은 선이 분명한 상승을 그릴 때까지는 달러 약세 의견을 깡따구, 이거 중요합니다. 깡따구 있게 밀고 나갈 것이라고 선언한 바 있다. 계속 그래서 저는 숏베팅을 이어갔다는 거죠. 22일 환율은 2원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핸들을 꺾나 싶었던 환율 검은 선이 확고한 방침을 정했다. 하락폭이 슬쩍 이렇게 둔화됐던 검은 선이 다시 거의 수직으로 내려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하락세가 다시 가파라졌으니 필자의 숏베팅은 유지가 될 수밖에 없고, 23일 환율은 5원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환율 검은 선은 쭉쭉 내려가고 있다. 검은 선을 믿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이거 제가 후원자용 글에 맨날 쓰는 내용입니다. 그대로 따르는 수밖에 없다. 11월 23일 이후에 원달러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검은 선 덕분에 이 구간을 완벽하게 맞춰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수급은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요? 수상한 기운이 전혀 포착이 되지 않았어요. 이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인데요. 환율이 많이 튀어 올랐잖아요. 그런데 정작 수급 분석을 해보니까 이때 당시는 빨간 선이 잠잠했었어요. 평행선을 그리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었고요. 연두색 선도 역시 바닥권에서 이렇게 기고 있는 거는, 평행선을 그렸다는 거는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돼야 된다. 즉 큰 손들은요, 계속 달러를 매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방금 전까지 보여드렸던 검은 선이 계속 주구장창 내려가고 있었고 2단계인 수급 분석마저도 전혀 올라갔다는 현상, 즉 매수했다는 신호는 포착이 되고 있지 않으니까 저의 달러를 팔아라 숏 의견은 계속 유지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결국 이 반등 구간 원달러 환율 차트만으로 기술적 분석을 했으면 이게 제대로 된 이 추세의 전환인지 아니면은 dead cat bounce인지 정말 헷갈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가격 변동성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큰 손의 동향을 살펴본다면 절대로 달러를 매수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해석을 했고 멋들어지게 적중을 했습니다. 아마 눈치를 채셨을 것 같아요. 원래는 오늘 말씀 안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모두 밝힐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말씀드리다 보니까 드문드문 제 의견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2월 23일 영상에서 밝혔던 제 강세 의견을 고스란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블로그에서도 매일매일 유지한다고 써놨습니다. 왜 강세 의견을 유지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